대학은 아래 위를 만들어 놓은 게 대학 제도거든요. 아래 위를 없애자고 그러니까.
그 소위 이제 평준화적인 그 생각을 한번 볼 때요. 일반인들이 그 어디까지 대학이 평준화돼야 되는 걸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평준화를 된다고 했을 때 그, 그 모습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우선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하기 위해서 가정을 해봅시다. 모든 대학을 모든 대학을 평준화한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건 뭐 상위대학, 하위대학 따지지도 맙시다 우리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냐면 일. 대학을 나온다고 해서 특별히 비교 우위가 있겠습니까?
음, 없어지죠.
없어지죠.
네.
그러면 대학을 <laughs> 내가 왜 가야 되냐?
음.
묻지 않겠어요?
음,
안 오겠죠. 뭐.
음,
이게 가장 큰 효과입니다.
음,
가장 큰 효과잖아요. 왜 그렇게 많이들 대학을 오냐고요. 저는 대학에 있는 사람이지만 미치겠습니다.
음,
누가 철학과에 와서 철학 공부해달라고 애원한 적 있냐고요.
음,
안 그래도 돼요.
음,
대신에 공부하고 싶은 사람만 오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왜요? 대학 서열이 있기 때문에 모두가 대학에 가야 되는 겁니다.
음. 대학에 안 가면은 뒤처지고 안 되기 때문에.
뒤처지기 때문에. 예.
예.
그래서 꼭대기부터 끝까지 이렇게 이제 꼭대기부터 끝까지 하나의 잣대, 말 그대로 스케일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이렇게 만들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 사다리를 죽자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제일 꼭대기에 있는 사람은 천당인데 스카이캐슬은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눌리는 거거든요. 이, 이, 이 중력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로 쌓아 올렸기, 피라미드를 쌓아 올렸기 때문에 밑에 있는 사람이 그 하중을 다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올라가야지. 근데 피라미드를 완전히 폭파시켜 버려 보십시오. 누르는 게 없는데 뭐 어디도 누르는 게 없는데 왜 내가 올라가야 돼요? 올라갈 필요도 없고 올라갈 데도 없는데. 대학은 아래 위를 만들어 놓은 게 대학 제도거든요. 아래 위를 없애자고 그러니까 하는 게 제 얘기예요.
음.
그러면 아무도 안 올 겁니다. 아무도. 그리고 대학을 갈 이유가 없는데 무엇 때문에 특별반을 만들고 그래요? 국어 선생님이 지금처럼 문제 풀고 앉아 있겠습니까? 오늘은 어떤 시를 읽을까? 너희들 지난 주말에 어떤 어떤 소설 읽었냐? 나와서 얘기해 볼 사람. 그게 수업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우리의 교실이 어떻게 바뀌겠는지. 모든 학문은 아리스토텔레스가 그랬잖아요. 응? 사람은 날 때부터 본성적으로 알고 싶어 한다고. 사교육 안 시켜도 다 지적인 호기심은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교육이 정상화 되겠죠. 나는 공무원 할래요 하는 학생들이 대학 올 이유가 뭐가 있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대학에 들어와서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고 앉아 있잖아요. 네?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게 대학 교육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그래서 정상적인 나라라고 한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관공서에서 에, 에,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업무를 처리하는 중견 공무원들은 대학에 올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분들이 아, 이제는 진급을 해야 되겠다. 저, 저거 한다라고 할 때 저기 공무원도 된 분들이 연수 차원에서 대학 교육을 받을 수 있잖아요. 왜 그런 건 안 됩니까? 얼마든지 저희 대학의 입장에서는 오케이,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교육 프로그램을 우리 만들 수 있어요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 처음부터 이렇게 안 모이게 해야 돼요. 제발 강의실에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만 오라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조건, 그게 영어가 됐든 수학이 됐든 국어가 됐든 예? 다른 무엇이 됐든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조건은 정말 겸손한 거예요. 어, 인간의 지적 능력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무슨 엄청난 천재하고 바보가 차이가 있어서 그런 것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언제부터 대학의 서열을 나누고 저, 저 등수를 매기는 게 그거 자체가 신성한, 신성한 통과를 하고 뭐 사회를 유지하는 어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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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어떤, 그게 무너지면 안 되는 어떤 절대적인, 어, 이, 이, 이 사회를 지탱하는 기둥인 것처럼 그러고 앉아 있냐고요. 그, 그, 그 바벨탑을 쌓아놓고. 그건 아니잖아요. 예.